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수입니다. 이 시간에는 10월 9일자 조선일보 오피니언을 소개해드리고요. 논평을 해드리겠습니다. 글 제목은 아웅산 테러 40년 하나도 안 달라진 깡패국가 북한입니다. 1983년 미얀마 아웅산 묘역에서 북한 공작원의 폭탄 테러로 우리 정부 사절 17명이 희생된 지 40년을 맞았다. 대한민국 대통령 일행을 직접 겨냥한 충격적 사건이었다. 정부는 9일 서울 현충원과 아웅산 현지 추모비에서 추모식을 연다. 결코 잊을 수 없고 잊어서도 안 되는 비극이다. 당시 검거된 북한 공작원 2명이 범행을 자백했지만 북은 남조선 자작극이라고 우겼다. 결국 국가적 대응도 제대로 못하고 사과도 받지 못한 채 유야무야 잊혔다. 김대중 정부 때 미얀마에서 복역 중이던 공작원이 범행을 반성하며 한국으로 가고 싶다고 했지만 햇볕 정책에 걸림돌이 된다며 반대했다고 한다. 그가 송환돼 범행 전모를 밝혔다면 북이 더 이상 억지 주장을 못했을 것이다. 2012년 이명박 대통령이 처음 아웅산 묘역을 찾았지만 조화를 놓고 묵념할 장소도 없었다. 국민 성원과 한국과 미얀마 정부의 협력으로 지난 2014년 아웅산의 추모비가 건립됐다. 31년이 지나서야 국가 차원 추모가 이루어지고 유족들이 한을 풀 수 있었다. 그때나 지금이나 테러 국가라는 북한의 실체는 전혀 변하지 않았다. 1968년 1월 22일 청와대 습격, 1974년 문세광의 대통령 부인 저격, 1986년 김포공항 테러, 1987년 칼기 폭파 등이 줄줄이 이어졌다. 2001년 남북 정상회담 이후에도 천안함 폭침, 연평도 포격, 금강산 관광객 사살, 김정남 암살 등 무도하기 짝이 없는 테러와 도발을 일삼고 있다. 그러고도 사과는커녕 범행 자체를 부인하며 온갖 극언으로 협박하기를 그치지 않는다. 그런데도 좌파 진영과 야권 일부는 북한 소행이란 증거가 없다며 오히려 북을 두둔하려는 모습을 보였다. 북한은 앞으로도 깡패 국가의 본성을 버리지 않을 것이다. 지금도 걸핏하면 국방부 장관에게 테러 협박을 하고 대통령을 향해 막말을 서슴지 않는다. 사이버 테러와 해킹은 일상사가 됐다. 우리가 조금이라도 방심하면 언제 어떤 식으로 테러 공격을 해올지 모른다. 아웅산 테러는 잊힌 과거가 아니다. 되풀이돼선 안 될 미래의 교훈이다. <laughs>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참으로 오피니언 자체가 의미심장한 얘기라고 보여집니다. 저는요, 개인적으로 미얀마 아웅산 사건 하게 되면 그 사건에서 숨진 고 이범석 외무부 장관의 명연설이 생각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오래전에 제가 칼럼도 썼고요. 또 여러 곳에 투고도 한 적이 있는데요. 그 고 이범석 외무부 장관의 명연설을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대통령 시절 그 당시 미국은 미국 감축을 하겠다고 했는데 그건 우리나라에 불리한 상황이었습니다. 전 대통령은 서둘러 외무부 장관을 미국에 보냈는데 막중한 임무를 가지고 간 이 장관은 미 국회의사당에서 이렇게 연설했습니다.
지금 한국은 경제 사정이 좋지 않기 때문에 대통령께서 미국에 가라고 하셨을 때 저는 한 푼이라도 아껴야 할 때에 국민 세금을 쓰면서 왜 가라고 하십니까? 하며 반대했습니다. 그러자 대통령께서는 미국과 한국은 우방의 나라인데 너무나 오랫동안 사랑을 표시하지 못했으니 가서 그 마음을 표시하는 게 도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I love you 하러 왔습니다. 국회의사당에 있던 미국의 의원들은 일어나 기립박수를 했고 단지 그 말만을 했을 뿐인데 그해 미군의 감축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 간단 명료한 I love you 연설은 세계 외교사의 명연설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전 세계 지구촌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국가 외교나 기업 활동이 전 세계 차원으로 확대됨에 따라 기업들의 글로벌 경쟁력 강화에 앞장서도록 정부도 힘을 보태 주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상당히 그 세계 지구촌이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국도 북한으로부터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이럴 때 국방력 강화는 물론 전 군이 긴장을 하고 태세 만전의 태세를 기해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